예, 오늘은 봉화에서 있은 우리 한봉 축제를 갔다가 오는 길에 영주 부석사에 들렀습니다. 예, 계절이 지금 한창 단풍이 멋지게 들어서 아주 우리 단풍 구경 오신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예, 부석사 일주문입니다. 태백산 부석사. 아, 단풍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거기에 부처님이 5분이 계세요. 한번 찾아보세요. 네, 여기서 한번 찾아보세요.
예, 법고입니다. 예, 물을 한 잔 마시고 가겠습니다.
예, 부석사 무량수전입니다. 너무나 귀한 우리 문화재지요. 너무나 아름답죠?
저기 저쪽에 가면 훨씬 잘 보여.
예, 단풍과 잘 어우러진, 예, 각 전각들입니다. 단풍이 너무 아름답죠.
내가 좀 가지고 아파트에 있는 거. 아파트.
자, 사찰 구경하고, 자, 내려가는 길입니다. 단풍이 너무, 예, 아름답네요. 예. 한 황금 색깔 단풍이고, 길에도 황금 길입니다. 예.